요 바지, 요 바지 진짜 사장님 너무너무 인기 많을 것 같은데요. 이 소재가 잔잔한 골지거든요. 네, 잔골지, 네, 바지인데요. 아래쪽에 이렇게 한번 살짝 접었더니 꽃나염이 또 이렇게 보여서 더 예쁜데요.
네, 안에는 이렇게 겨울에 따뜻하게 입도록 네, 본딩 처리 다 되어서 나왔고요.
본딩.
바지가 굉장히 가벼우면서 좋은 바지입니다.
네, 요 바지는 장골지 본딩 바지로 주문 주세요. 지금 보여드리는 색상은 크림색으로 주문 주시면 되는데요. 앞에 요 빅 포켓도 그렇고 끈, 끈, 그리고 뒷모습 바지가 진짜 너무 편하고 너무 예뻐서 저는 완전히 요 바지한테 반했어요. <laughs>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로 칠십까지 가능합니다.
네, 색상은 요 베이지 색상과 카키, 카키도 예쁘죠?
네, 카키도 예뻐요.
어, 이게 약간 카키 브라운, 네, 카키빛 브라운이네요.
빛 브라운, 네. 네, 색상을 정말 예쁘게 뺐다.
네, 색상 둘 다 너무 예쁜 것 같아요.
네. 그리고 입었을 때 이 느낌이 너무너무 편하고 너무 좋았거든요.
그러니까요. 이 바지가 굉장히 따뜻하고, 네, 따뜻하고 가볍고 편안한 바지입니다.
네. 인기 많을 것 같아요. 네, 안쪽이 본딩이라서 제가 본딩 바지라고 했는데 잔잔한 골지에 본딩까지 돼 있어서 굉장히 따뜻하고 편안한 바지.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로 칠십칠까지 가능하고요. 장골지 본딩 바지는 저희 팔만 육천 원에 올렸습니다.